아홉.
친구 가고 싶은데 이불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집에.
참 재밌어.
오,
동생이가 좋아하겠네.
Hey,
응. 빨리 가져다 주고 가지. 여기다 올려줘야 되나 봐. 오케이. 내가 갖다 주면 좀 더 이거로 요리를 하는 건가 봐. 갖다 주면 여기다 올려줘. 어떤 거? 아, 어? 어? 되게 바쁘다. <laughs> 뭐라고?
발음이
어, 어차피 하고 있는 거야.
어디를 봐야 되는 거야? 내가 잘하고 있다.
아, 이거 두 개를 섞어야 되나 봐. 한 접시에. 왼쪽 위에 저걸 만들어야 되나 봐. 그렇지, 됐다. 이걸 내가 되나 봐. 왼쪽 위에 보고 만들면 돼. 세 개 섞어야 돼? 오이, 오이.
멸치.
재밌어요?
근데 좀
된 건가? 야, 된다. 야, 어, 키가 안 집혀. 두 개밖에 못 나가나 봐. 재료 좀 주겠어라. 아, 이거 못 달리나? 답답해요. 달리기 없나 봐. 이거 왜 나와?
저
아니, 접시가, 아, 이제 나왔다. 이게 나왔네. 오, 오, 오이. 됐어? 어,
했어?
응. 재밌어요?
움직이도 있어. 봤어?
아, 그래? 못 봤어. 어, 움직일 수 있어. 뭘 하려는 거야? 다지기, 던지기, 넣기, 먹혀. 어, 귀엽다. 오, 와.
설명 좀.
새우를 다지면 새우, 생선을 다지면 생선.
다지기, 던지기, B?
빠른 이동 이거네.
집기, 넣기, 감정 표현. 빠른 이동, B? 던지기는 뭔지 모르겠어. 해볼자?
감정 표현 빠른 이동. 음.
어?
어떻게 던졌어? 짱이다.
어, 이거는 뭐야? 아, 이제 뛸 수 있어.
헐, 바닥에 나뒹굴고 있어. 뛰고 있어. 어디 갔네? 아하.
계속 떨어졌어.
응. 내가 갖다 줄까? 이렇게. 여기다? 접시를 내가 깔아놓게. 내가 접시 깔고, 내 접시를 양쪽에 깔아놓게.
지나가.
접시가 계속 나오질 않네. 생선, 지금 생선이 필요해. 이거 아니야. 새우 필요 없어. 생선 필요해. 어, 재밌지, 재밌지. 재밌죠, 재밌죠. 재밌지, 재밌지. 아, 근데 접시가 없어. 이제 나왔다. 접, 접시 좀 올려줄래? 네, 접시 올려드리겠습니다.
나갈 수 있는데.
어, 새우 지금 나갈, 나가, 아, 나가, 나가.
<laughs> 빈 접시 나갔어.
너 같은 놈한텐 빈 접시야.
와.
나 생선, 생선을 내가 맡을까, 그냥? 하나씩 맡을까? 응. 뭐라 한다. 늦게 나온다고. 생선이 늦게 나왔어. 알았어, 이,
지금 생각했어, 저기.
어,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도와줄까?
접시를 갖다 주세요. 어,
내가 도와줄까?
접시 놔주세요. 어, 어, 접시. 접시. 새우 해주세요. 새우 해주세요. 새우 해주세요. 어, 재밌는데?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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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알았지.
어, 같이 하니까 재밌다. 이런 것도 좋아하잖아.
<laughs>
왜, 왜, 왜? 겁나 뭐라 그래.
아, 뭐, 어디서 뭐?
어, 막 밑에서 막, 막 이러잖아. 아, 이게 뭔 걸 어쩌라고요. 욕심 많은 사람들아.
팁이 있을 것 같은데.
접시 여기 있어요?
야!
아니야, 새우 할 수 있어. 아, 우리 잘하는 것 같은데?
아, 또 뭔가 이게 팁이 던지거나 뭔가 있을 텐데, 던지기가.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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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실패한 주문 거야.
짱. 그러니까. 전에 좀 어려웠어. 조작이 좀 어려웠어. 그랬던 것 같고. 이거 있어?
그러면? 근데 왜 이렇게 재밌어?
응. 응.
좋아해.
어. 밥이랑 김을 합쳐야 돼.
밥을 한 다음에 생선 한 다음에 김 합쳐야 돼.
어.
너무 빡치네.
김까지 따로? 어, 여럿이서 해야 되겠다.
약간 좀 어떻게 되지?
어, 밥을 꺼내서
얘 밥, 밥을 여기다 넣어야지. 나 생선을
밥 여기다 하는 거야? 김을 올려?
김을 여기다 넣고 밥을 여기다 넣어야지.
밥 여기다 끓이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정지. 밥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밥 됐다.
밥 여기다 넣어.
어디다 놓? 여기? 나, 알았어.
밥 됐어?
응. 내가 밥을 책임질게, 그럼.
어, 됐어.
밥 놓을 데가 없어.
넣어야지.
밥 놓을 데가 없어. 여러 개를 동시에 해야 되는구나.
너무 바쁜데, 이거.
음.
어,
어, 내가 거기다 생선 넣을게. 어, 나 접시를 깔아놔야 돼. 일단 다 하고 나면 접시를 까는 거지. 두 명이니까. 뭐,
밥이 안 돼? 밥. 왜 이래, 이 사람들.
접, 왜, 왜?
왜 이렇게 주문이 밀려들어?
접시 놓을 데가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어?
예요.
생선 내가 하고 있어.
아, 이 아저씨 왜 이래?
하나는, 하나라도 넣어야 돼.
밥, 밥이 없어. 밥이 안 나왔어.
어, 밥, 밥 한 넣어야 되는데. 오, 코, 코, 코! 그만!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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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만!
잘한 것 같은데?
어렵다.
응.
너무 주문이 많아지는데?
어.
빨리 똑같이 못하겠네.
야, 실패한 주문이 없어. 새로운 요리사래.
쟤 알아서 해주는 거.
그럼 좋겠다. 응. 아, 이렇게 인력이 소중하구나. 장사가 쉽지가 않아. 이게 음식 장사를 하면 안 돼. 힘들어.
만들고 싶다는 거.
아니, 그건 그러니까 약간 실시간으로 이렇게 막 주문 들어와서 파는 거 말고 만들어 놓고 어.
만들어 놓고 같이 그렇구나.
음. 설거지도 해야 된다.
너 왜 저니? 어떻게 알았더니?
내가 서- 아, 내가 설거지 하려고 그랬는데 그럴 수가 없겠네.
쓰레기집이네 아직도.
밥을 어디다 놔야 돼? 밥 넣는데 왜 이렇게 멀어? 밥 좀 봐줘.
아, 이거 좀 에반데? 나 이거 잘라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접시가 접시가 이거밖에 없다고?
잠깐만, 이게 너무 머니까 약간 멘붕이 왔는데 내가.
뭐 해야 되나? 어, 밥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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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탄다 밥 탄다. 살리긴 했는데 접시 여기다.
밥이랑 이걸 같이 먹어야 돼. 그치?
어,
이제 큰일 났다.
이건 맞아. 하나 나간대. 나간데 왜 두 개밖에 없어? 써는 데는 또 왜 저기밖에 없어? 어, 하나.
그다음에 접시?
아, 이거 진짜 너무 어렵다. 누구 초대해서 하고 싶다. 접시 씻어, 나 접시 씻고 싶어.
저기 버린 데 있는 거 아니야? 일단 깔아놓게 내가. 내가 설거지하고 접시를 깔아놓게.
지금 초밥 하나도 안 나가고 있어.
접시.
아, 계속 이상하게 나와. 아, 밥이
밥을 내가 할게. 밥이랑 설거지를 내가 담당할게.
왜 이래도 돼.
거기 위에다 밥을 얹어야 돼. 내가 밥 갖다 줄게. 어디? 여기다가 이렇게? 줬어. 저 새우, 새우 썰어서 놔. 새우 썰어서 놔. 새우 썰어서 놔.
이거 내
아,
죽음의 기장감.
어렵다. 멀티플레이 해볼까? 이건 스토리 모드고. 아니다, 아니다. 스토리 모드 그만하자. 힘들던데, 멀티. 램프를 켜고 적군 공격.
뭔가 요리가 어렵게 게임인 것 같아.
오, 너무 귀여워. 이거 물가 들어갔더니 밑에 생긴 거 봐. 우와, 뭐야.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어, 또 올라왔어요.
찜? 뭐야? 생선. 이게 뭐야?
채소인가 봐. 채소를 다지는 밀가루와 섞어서 쪄내.
이해를 못하겠네. 고기랑 밀가루와 채소?
고기랑 채소를 섞어서 여기다 놔야 돼.
다 넣고.
고기를 다진 다음.
다진 고기. 다진 고기 나왔습니다. 밀가루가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밀가루가 어디?
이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고기 나왔는데. 고기 나오고, 거기다 뭐 해야 돼?
생선을 쪄. 찐 거야? 그걸 내보내. 어, 맞아.
아, 찌는 거가 저 표시구나.
응, 응. 밀가루가 어딨어? 난 밀가루가 어딘지 모르겠네. 밀가루. 그게 밀가루다. 밀가루를 날 줘. 응. 날 줘. 밀가루를? 밀가루랑 고기를, 다진 고기를 하라고? 밀가루랑 다진 고기를 내가 줄게. 그거 한번 쪄봐. 어? 난 찔 수가 없어.
밀가루 나와.
어. 이거, 요거를 밀가루랑 다진 고기를 쪄. 요거, 요거, 요거. 찜기를 날 줘버렸어. 자, 이거로. 밀가루 하나만 더. 밀가루를 가져, 갖다 줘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왜 실행이 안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내보내, 내보내.
이대로?
어. 아, 접시가, 여기, 여기, 접시.
안 되는데?
왜 안 돼?
바로 어떻게 돼?
그거 꺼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왜 실행이 안 돼?
어떻게 되지?
나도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어려워. 여기다 버리는 거야?
아, 이게 필요하구나. 나, 이게 없어서 안 됐구나. 그 통을 나한테 갖다 줘야 된다.
알아야 돼.
응,
이게 잘못된 거네.
응.
버려야겠네.
갈린 건데. 밀가루, 밀가루 좀 주세요. 어, 써버려. 그릇 놔주고. 던져도 돼.
이상한 거 다 나왔어. 어디 갔어? 버렸어, 만든 거. <laughs> 만든 거 버렸어. 큰일 났네.
아유, 설명이 너무 없어.
보기 싫구나. 보기 싫구나.
응.
<laughs> 잘 못한 거. 보기 싫구나.
응. 응.
그래갖고.
안 해, 안 해. 재미없어.
너 이제도 안 했잖아.
재밌어.
어,
이것까지 하고 재미없으면 하지 말자.
응.
레시피 하는 거 앞에 한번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
아,
너무 아는 거잖아. 내가 밥이랑 설거지를 맡아. 그럼 나머지 썰고 얹고 뭐 이런 걸로.
지금 이
왼쪽 위에. 여기 있잖아, 여기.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오늘 지금
어, 안 돼. 살려야 한. 어, 됐, 됐네, 됐네.
를 썰고, 를 썰고, 아, 던졌어.
미안합니다.
<laughs> 짜증나.
아, 이게 동선이 너무 겹치잖아, 이렇게 하면.
이게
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갑니다.
아, 설거지가 또 일로 와?
아, 왜 던지냐고, 미쳤냐고. 이거
설거지, 설거지 하고 있을게요.
계속 썰게요.
너무 별로야.
감이 생선 초밥을 만들었어.
이런 거 치고 재밌게 하는 것 같고.
아, 아, 던지지 말라고.
하는데.
아, 했는데. 갑니다.
잘하네.
어, 네. 아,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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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김, 김. 에이씨.
팔십.
이딴 게 어딨냐고요. 예? 안 한다고. 쓰레기.
그, 오버쿡은 안녕.
까죠.
아니야, 이거 무료로 받은 거야.